오늘은 인지니어스예요. 한번 열어볼게요. 큰 판이 하나 들어있고요. 주머니 안에 많은 타일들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생긴 타일들이 총 120개, 게임 점수판 색깔별로 이렇게 큐브를 하나씩 올려놓거든요. 그래서 0점에다가 먼저 놓고 시작하신다는 거, 1인도 변형해서 즐길 수 있다는 거, 4인까지 즐길 수가 있는데요. 안쪽에 있는 흰선이 있어요. 이 흰선 같은 경우는 혼자 할 때랑 2인용 할 때 중간에 이렇게 약간 회색빛 나는 게 있어요. 3인 게임이 진행되는 거고요. 제일 마지막 칸까지는 4인 게임이 될 때 진행되는 그 칸이다. 오늘은 3인 게임이기 때문에 이쪽 테두리까지만 쓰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일은 이 주머니에다 다 넣어 두시고요. 6개씩 타일을 배부받으세요. 임의적으로 타일을 6개를 뽑으셨으면요, 이런 식으로 선쟁이 뚫려져 있는 데가 있어요. 여기다가 꼽아 주셔요. 나만 볼 수 있도록 처음에 세팅을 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놓으면 게임이 세팅이 끝나는데요. 이 타일들을 여기다가 일단 내려놓으실 거예요. 내려놓으시고 나서 점수를 획득하는데요. 여기 색깔이 맞는 큐브들을 이쪽으로 옮기게 돼요. 마지막에 이 판에 더 이상 타일을 놓을 수 없을 때 그때 게임이 종료가 되는데요. 가장 낮은 큐브의 점수가 자기 점수가 되는 거예요. 큐브들을 골고루 점수 관리를 하셔야 된다는 거. 오늘은 여기서부터 선플레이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진행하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타일을 놓는 단계예요. 가지고 있는 이 6개의 타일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가지고 이쪽 판에다가 내려놓는 거예요. 첫 번째 타일을 내려놓을 때는 이 시작 기호 가운데 다른 사람이 연결하지 않는 기호 한 개와 연결을 해야 돼요. 이거를 내려놓고 싶어요. 그러면 이 모양과 같은 모양이 서로 연결이 돼야 되는데 지금은 일단은 아무도 놓지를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놨다 그러면 곧바로 점수 계산을 하는데요. 타일이 놓여지게 되면 이 타일에 연결되는 방향 총 5군데 전부 다 생각을 하셔가지고 연결되어 있는 개수 그 숫자로 점수를 계산하는데요. 원래 여기 있던 자리가 있었고 타일을 새로 놓으면서 파란색이 한 칸 지금 연결이 되게끔 놨잖아요. 이렇게 됐을 때는 1점을 획득하게 돼요. 이 같은 경우는 새로 놓은 타일이 이쪽으로 들어갔어요. 그러면 이거 하나는 1점, 또 여기서 이렇게 갔기 때문에 또 1점, 그래서 총 2점을 획득하게 되는 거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서로 연결이 더 돼가지고 점수를 더 많이 획득하는 건데 위에다가 이렇게 빨간색 하나 파란색 하나가 놓여 있는 것을 놨다. 빨간색은 1점, 그렇죠. 파란색은 2점 이렇게 획득하는 형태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새로 나온 타일이 이쪽이다, 두 개다 이렇게 놨을 경우에는 지금 이쪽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1점, 이것도 밑으로 가게 돼요. 그래서 또 1점, 그래서 총 2점이 되는 거고요. 쭉 연결될 수 있죠. 그래서 이거 두 개가 연결되기 때문에 또 2점, 그래서 총 4점. 이런 경우는 상당히 키포인트 자리가 놨는데요. 지금 녹색 같은 경우 타일이 두 개 자리가 있어가지고 여기 놨단 말이에요. 위로도 갈 수 있고 옆으로 갈 수 있고 전부 다 갈 수 있어요 지금. 그래서 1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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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점. 또 여기 쭉 밑으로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 놓은 순간 녹색이 12점이 올라가는 그런 점수를 계산하게 돼요. 첫 번째 플레이어가 지금 여기를 놨기 때문에 타일이 지금 연결된 게 이쪽에 하나 있고요. 이쪽 타일이 또 연결되는 게 이쪽 하나 있어요. 그래서 2점이에요. 2점. 주황색 큐브가 2점으로 이렇게 움직이게 돼요. 점수를 계산하시고요. 타일을 보충을 해야 돼요. 하나를 옆에서 이렇게 빼가지고 6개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놓으시면 자기 차례가 맞춰지는 거예요. 다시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는 타일을 여기 놓는 단계예요. 그리고 나서 점수를 계산하시고요. 타일을 다시 보충하는 단계. 두 번째 플레이 순서인데요. 이거 타일을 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순서에서는 다른 사람이 연결하지 않은 기호 한 개와 연결을 해야 돼요. 이미 이쪽은 연결됐기 때문에 이 색은 쓸 수가 없어요. 요걸밖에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1점만 하게 되겠죠. 그래서 노란색이 한 칸이 움직여졌습니다. 타일을 보충하시고요. 세 번째 플레이어 같은 경우는 이걸 가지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녹색이 한 칸 올라갔습니다.
타일을 하나 보충을 했고요. 지금부터는 자기 마음대로 놓을 수 있어요. 이제 지금 이쪽 플레이어는 이거를 갖다가 이제 이렇게 붙이게 되면 이렇게 1점, 이렇게 1점, 이거 가지고도 또 이렇게 해서 1점, 노란색이 3점으로 갈 수 있는 그런 형태로 큐브를 움직이게 됩니다. 타일은 이렇게 또 보충하시고요. 게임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요. 지금 두 번째 플레이어 순서예요. 여기다 놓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 녹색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연결됐기 때문에 지금 4개 4점이 추가되는 거고요. 파란색 같은 경우는 그렇죠, 여기 연결되기 때문에 2점, 녹색 4점과 파란색 2점이 올라가는데요. 녹색 4점이 올라가게 되면 18점이 되게 돼요. 추가 행동을 하게 되는데요. 차례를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놓으시고요. 파란색 두 개를 올리기 때문에 4점으로 가게 됐습니다. 타일을 하나 바로 보충하시는 게 아니고요. 한 번 더 행동을 하시는 거예요. 녹색은 더 이상 연결해봐야 점수가 없는 거고요. 이거를 이렇게 해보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4점, 5점, 그렇죠. 5점이 됐어요. 주황색 5점 올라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두 번째 플레이 같은 경우는 타일이 두 개가 지금 비어있죠. 그래서 이번에는 두 개를 보충하는 걸로 진행하시는 겁니다. 또 진행하시다 보면 두 개가 동시 18점으로 도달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랬을 경우에는 보너스를 두 번 차례를 진행하시고 다시 또 점수 계산하셔가지고 다음 사람한테 넘어간다는 형태로 게임을 진행하세요. 게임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 첫 번째 플레이어가 지금 현재 여기다가 놓는 것 같아요. 2점, 1점, 3점에서 총 6점의 점수를 획득하게 되죠. 파란색 큐브는 17로 가게 되고요. 타일을 보충하기 전에 제가 설명 안 드린 게 하나 있는데 가장 점수가 낮은 큐브가 있어요. 보라색이 가장 낮잖아요. 이 보라색 타일이 하나라도 없다, 이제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런 상황이 놓이게 된다, 이제 이랬을 경우에는 모든 플레이어한테 이렇게 다 보여주시고요. 지금 보라색이 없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 주머니에서 이렇게 세워 놓으시면은 나와 있던 이 타일들은 주머니에다가 다시 넣어가지고 게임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꾸고 싶으면 바꾸시고요. 만약에 아니다 그러시면 그대로 그냥 타일을 처음처럼 보충하셔가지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더 이상 게임판에 타일을 놓을 수 없는 그런 경우가 생기거든요. 이제 그랬을 경우에는 큐브의 점수가 몇 점인지를 일단 확인하셔야 돼요. 빨간색이 가장 낮잖아요. 첫 번째 이쪽 플레이어 같은 경우는 점수가 10점이 되는 거고요. 두 번째 플레이어 같은 경우는 파란색 큐브이기 때문에 9점, 마지막 이쪽 플레이어는 지금 보라색 9점, A가 승리를 하는 그런 게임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동점이 있으면 그렇죠, 다음으로 낮은 점수를 비교해가지고 더 높은 사람이 이기는 그런 게임으로 진행하세요. 그런데 승리를 하는 방법 중에 두 번째 방법이 하나 있는데 이 6개의 말이 18점으로 다 도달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아주 드문 경우인데 바로 그 즉시 승리를 하니까요. 이런 것도 한번 전략적으로 노려보는 것도 괜찮겠죠. 어떤가요? 인지니어스 재밌어요. 쓰레기통처럼 생겨있는 이 타일, 이 타일을 발견한 즉시 쓰레기통에 버리시면 돼요. 인지니어스 한번 즐겨봅시다.